극대값하고 극소값을 모두 같도록 한다면 여기서 봐봐. 이게 봐봐라. 이게 2차, 3차식인데 3차식을 미분하게 되면 2차식이 나올까 이거. 2차식은 요렇게 생겼다 쳐봐봐. 그러면 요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가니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가면 극대값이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가면 극소값이거든. 그럼 극대값과 극소값을 다 갖는 거야. 이런 모습이 나오려고 하면 판별식 D가 이 2차 방정식 그 근이 0보다 크면 되지. 그럼 이런 모습이잖아요. 이런 모습. 결국 이런 모습 찾겠다라는 말이야. 그래서 이걸 미분하면 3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a인데 이게 판별식 D가 0보다 크면 된다. 이제 이런 모습 가지려고 하면. 그래서 부렁부렁부렁부렁부렁 계산하면 답은 3번이 된다는 거지. 그래서 극대값, 극소값을 갖는다는 말은 요 형태를 찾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근 두 개 생겨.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는 어떤 판별식 D가 0보다 큰 경우가 되잖아. 맞지? 그래 구해보면 된다. 알겠나? 되다.